코인 종합뉴스입니다.
실시간 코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방을 클릭하여 입장해주세요. 추천 코인 소식은 영상 마지막에 있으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코인 흐름과 추천 코인에 대해서 알려드릴 코인 정보 이십오 시입니다. 오늘은 코인 흐름부터 추천까지 한 번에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어려운 장이지만 많은 분들을 통해 수익 소식 듣고 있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또는 정보방 활용해 주시고 영상 알림 설정하셔서 실시간 정보 받아보시고 유튜브 통해 영상 시청하셨던 분들 매도 시점 지나치셨다면 일 대일 문의방 통해서 대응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는 지지선의 이탈을 일시적으로 이탈로 마무리 지으면서 아직은 우상향의 추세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 반등의 세기는 재도약을 이루어낸다고 보기엔 조금 그 힘이 미약한 상황입니다. 현재 가격대는 이만 천 달러의 진입과 이만 사천 달러의 진입이 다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시적인 변동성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 차트의 흐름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으나 상대 강도 지수 및 보조지표에서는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을 연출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에 신중함이 필요해 보입니다. 횡보 상태이기 때문에 현물에서는 좋은 흐름을 가져주고 있습니다. 미니 불장 상태라고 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인데요. 위믹스, 디카르고 같은 투자자들의 뒤통수를 수차례 쳤던 종목들이 강하게 상승세를 가져가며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 역시 정보방에서의 정보 공유와 함께 짧고 빠르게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요. 아직 상승세를 덜 표출했으며 상승의 준비가 완료된 종목을 가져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릴 종목은 메인프레임입니다. 메인프레임은 코인 메신저 서비스 가상화폐로 안전한 데이터와 메시지 전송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 익명성을 보장하며 프라이버시 보안 기능을 제공하는 코인들을 다크코인이라고 부르며 그 다크코인의 대표적인 예시가 라이트코인, 지캐시 등이 있습니다. 다크코인의 목표는 원래 개인정보 보호에 있었지만 현재는 악용되어 지하시장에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메인프레임은 자체 개발 기술을 통해 네트워크 연속성을 확보하고 높은 수준의 보안을 자랑하는 프로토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메인프레임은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개인과 기업의 정보를 보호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메인프레임은 하이파이낸스로 이름을 바꾸고 디파이, 엔에프티 관련 플랫폼으로 확장을 꾀하는 등 항상 가격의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차트상으로 육 원대의 저항에 닿으며 일시적인 돌파와 재상승을 진행하며 강한 상승의 준비를 마친 모습인데요. 하락장이 오래 진행된 만큼 많은 거래량과 매집으로 상승에 대한 준비는 완료된 상태이며 저항을 돌파하며 강하게 상승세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매하락에 맞추어 진행되는 매집과 펌핑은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수익 구간이 확정적으로 동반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추천 코인의 매수가는 영상을 참고하시고 유튜브 시청이신 분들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시 자율 분할 매도를 추천드리며 실시간 매도 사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 대일 정보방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리 결정 이후에 비트의 움직임은 일관적이지 못하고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긍정적인 상황이라 언제 갑작스런 변동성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섣부른 확신은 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 좀 더 안정적인 투자를 위해 철저한 분석과 대응으로 항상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지정학적인 리스크 또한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보 전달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하셔서 빠르게 시장 흐름 파악하시면서 많은 도움과 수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정보방의 입장은 영상 하단 링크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자유롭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영상을 통해 빠른 정보 전달 받으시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필수로 하셔서 정보 취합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정보 이십오 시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정보 이십오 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